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음식은 프레시하게, 사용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원터치 프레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원터치 프레시가 12월 프로모션으로 나왔다가 바로 품절돼 버리는 바람에 저는 영상도 찍지를 못했는데요. 또 이렇게 반갑게 이쁜 색상으로 타파는 나올 때마다 어떤 색상이든지 다 마음에 들고 이쁜데요. 또 저는 이런 색상이 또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원터치 프레시가요, 이쁜 색깔로 또 새로운 구성으로 프로모션 나왔으니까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원터치는 손쉽게 닫을 수 있고 열 수 있어서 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이 넓은 탭이 있어서 쉽게 꺼내시기가 또 편리합니다. 그리고 여실 때도 또 이렇게 편리하죠. 이렇게 열으시고 또 닫으실 때는 이렇게 누르시기만 하면 원터치로 딱 소리가 나면서 100% 밀폐가 되는, 정말 밀폐력도 좋아서 사용하시기 좋은 원터치 프레시입니다. 냉장식품서부터요, 건조식품까지 보관하시기가 정말 좋고요. 또 차곡차곡 쌓아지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보시면 가볍고 또 가벼워도 견고한 제품으로 나와 있어서요. 원터치 프레시 사용하시고 좋다 그러시는 분이 정말 많거든요. 또 요 선물 증정 드리는 것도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잘 들어보세요. 540ml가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실이 요 이쁜 보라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540ml는 반찬통으로 또 사용하시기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창이 있어서 어떤 내용물인지 딱 확인하시기가 편리하고 좋아요. 그리고 1.1리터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1리터는 이쁜 연보라색, 라벤더 색깔로 되어 있어요. 1.1리터 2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1.8리터는 이쁜 청록 색깔, 이렇게 하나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요. 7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거를 구매하실 때는 modular bowl, 정말 잘 사용하시는 modular bowl이죠. 1리터짜리 요거를 한 개도 아니고 2개 증정을 해드립니다. 요 2개 증정가는 선물 가격이 정가 4만 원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총 정가가 12만 1,000원이고요. 할인하면 8만 1,000원, 멤버 할인 10% 해드리면 72,900원에 이렇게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는 프로모션입니다. 원터치 프레시 사용하시면서 편리하게 음식물도 프레시하게 담으시고요. 또 사용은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원터치 프레시 제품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